자, 오늘 강화를 해볼 건데요. 이 빨간 코 제가 여태까지 주문서 작을 해서 한마 칠까지는 만들어 놨어요. 근데 오늘 다섯 장 모아놔가지고 이거 재물을 사용해서 좀 현실 주문서 작이 얼마나 힘든 건지 좀 보여드릴게요. 이제 이거는 이걸 만들 거고요. 이걸로 이거는 재물용입니다. 재물용. 먼저 한번 재물용 강화해 볼게요. 자, 공이니까 어, 발리면 안 되는데, 어, 발리면 안 되는데, 어, 실패했죠. 바로 마력 간 다음에 가보자! 발렸습니다. 한 번 더! 가보자! 발렸습니다. 두 장 발렸어요. 다시 다시 이거 공. 이제 공이에요, 공. 자, 럭. 실패라! 나이스, 실패했어요, 실패했어. 그 다음에 자, 갑니다. 제발! 성공. 한 번 더! 가자! 나이스! 네 장 발렸어요, 네 장. 네 장 발렸습니다. 어떻게 할지 몰라요. 자, 이것도 어, 성공하면 안 되는데? 실패, 실패. 어, 재물 끝났고요. 요 재물. 실패, 실패, 실패. 실패, 실패. 실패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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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왜 이래, 왜 이래. 실패했죠? 제발 가자! 아! 결과값은 한마 팔. 나쁘지 않습니다. 한마 팔이에요. 이렇게 저처럼 다 모아서 한 번씩 해보세요. 재물 좀 해가지고. 그러면 한마 팔로 일단 만족하고 쓰겠습니다. 현실 강화판이었습니다. 여기까지.